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이지연입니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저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지연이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지연이는 어디 살아요?
대방 아파트요.
대방 아파트. 그럼 지연이는 어느 유치원에 다녀요?
꿈꾸는 유치원이요.
음, 무슨 반이에요?
금요일반.
근려반이요. 그럼 친한 친구 몇 명 있어요?
다섯 명.
다섯 명. 그럼 제일 친한 친구 이름 뭐예요?
아윤이요.
아윤이야. 그 아윤이 좋아하는 친구 어떤 면이 좋아요?
눈.
눈이 좋아요. 그러면은 지연이 아빠 이름 알아요?
네.
뭐예요?
이창진.
아, 지윤이 엄마 이름은요?
환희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엄마가 해주신 음식 중 제일 맛있는 음식 뭐예요?
고기.
고기? 무슨 고기? 무슨 고기?
소세지.
소세지? 그게 제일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지연이가 가장 갖고 싶은 장난감은 뭐예요?
외로워 서프라이즈 헤어브리지.
에, 엘오엘 서프라이즈? 음, 그러면 지연이는 어떤 사람 되고 싶어요? 꿈!
치과의사.
치과의사. 우와. 오늘 준비한 노래 있어요?
네.
노래 제목이 뭐예요?
한국을 빛내 몇 명의 미인들이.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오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마다.
아, 노래 진짜 잘해요. 와, 대단해요. 그거 다 외웠어요. 오. 그럼 오늘 여기 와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설레요.
설레어요? 그러면 오늘 촬영 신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